진심인데요.
아, 그래 맞아요. 저렇게 어머님 얘기가 저렇게 나오면 진심이야.
예, 예,
네.
근데 딴 분들은 아닌 것 같아 그냥.
진심인데요. 안 왔으면 후회했을 것 같고 너무너무 좋아요.
아, 전, 전 생각보다 날씬하게 나와서 만족합니다.
너무 좋아요.
이게 이게 국어 공부 시간에 산수 공부하는 사람이 또 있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국어 공부 시간에 산수하는 사람이 있대.
아니 교회에서 설교하는데 지금 카톡하고 있는 사람은 똑같아.
아, <laughs>
<laughs>
야, 이게.
나도 내가 제일 사랑하는 딸, 손녀 데리고 와서 너무 해피하고 이게 진짜 내, 내, 내 인생에
저 말하는 거 혼자 하는 거야 지금. 완전 방송인 체질이야.
처음 해피한 느낌 같아요.
어머나, 그러세요.
아니 근데
자주
예, 저는 이렇게
자주 자 아니
오세요.
다녀보지.
그렇게 해피한 일이 없었나요?
어, 네, 네,
기도하러 기도원엔 많이 다녔어요. 그냥 온전히 기도하러만 다녔지.
아니 근데 기도 기도도 중요한데 이제 같이 같이 할 수 있 식구들끼리 같이 할 수
네.
예, 예, 예.
있으면 더 훨씬 훨씬 좋습니다.
이제 저 집안에서는 이제 미니가 나를 좀 닮았어요. 어, 그리고 애, 저는 애가 셋인데 딸, 딸, 아들인데 그 중에서 나를 제일 많이 닮았어요.
예. 닮았다는 소리가 미인이라는 소리.
뭐든지, 아니, 아니요. 얼굴이 아니라 이게 하는 짓이,
어, 네.
음. 좋게 닮았다는 소리야, 나쁘게 닮았다는 소리야.
성품이 나쁜, 나쁜 걸 닮은 게 더 나, 좀 나는, 나, 내 나쁜 걸 완전히 닮았어요.
저런, 저런, 저런.
그 이제 제일 큰 별이 여기 있고,
아니 이거 녹여 먹는데도
하늘에서 별이 쏟아진다는 게 이거야. 근데 여기 오면 늘 저, 저 별을 찾아요.
나도.
음.
아, 냄새도 좋고.
아, 너무 좋다.
아니 그것도
여기 오면 향나무 냄새 엄청 나.
그 칠성을 찾아가지고,
우리 형님이 어렸을 때부터 말이야.
근데 이 나무가 어떻게 이렇게 오래 타지?
잇몸이 아프면 이가 나빠지니까 진짜
어, 뭐 섞은 것도 아닌데 기름이 들어간 것도 아닌데.
그렇게 임자 만났어. 아니, 그 카메라를 들여다니니까 계속 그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제
이게 얼굴 이거하고 이거 붙여가지고
나?
생각에는.
닦는 게 아니고
나는 내가 기분이
의식하는 거예요.
잇몸만
카메라를.
좋으면 말을 많이 해.
아, 그 잇몸만 하면은 아플 정도로 하지 말라고 돼.
기분이 나쁘면은 입이 딱 붙어버리는데 기분이 좋으면 난 말을 많이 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는 정도만 하라는 거야. 그러면
할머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저녁에 아침하고 저녁에
할머니는 사진 찍히는 걸 아주 좋아하시고,
음.
어.
삼 개월만 하고 그러면 본인이 느껴가지고
쇼핑을 아주 좋아하시고, 하나님도 좋아하시고,
교회 가는 거 아주 좋아하고.
마켓 가는 것도 좋아하시고.
그럼 잇몸 나쁘자면은 양치를 잘못 이빨도 아프고
사실 나는 아름이랑만 오늘 올려 그랬는데요.
예,
내가
아름이가
어,
따라붙었어.
어떻게 우리끼리 가냐, 할머니 데리고 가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저거 있잖아.
어, 아이고, 손녀딸이.
그래갖고 내가 안 된다, 할머니는 아웃이다.
<laughs>
이거 하다 보면 잇몸 위주로 그냥 이렇게 살살
데리고 가야 된다 그래서.
근데 이제 엊그제 목사님 새벽 기도 때
마사지 짝짝이 문제 절대 문제
Don't worry.
교회가 가깝고 목사님이 가깝고 세 가지 얘기하셨잖아.
이빨 닦으려면 짝짝 문제 말고 마사지를 살짝 눌러서 좀 문지를 정도로 하면
교회를 내가 옮긴 이유가 각 이제 노후에는 차가 없어도 걸어 다녀야 돼요.
오래 할 필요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공부를 하면
그래서, 그래서 가까운 교회로 제가 정한 건데, 첫째 이유는 내가 떼고 갈 수 있으면 갈 수 있는 그
내 딸이잖아, 내 딸.
네.
거리. 바로 길 건너거든요, 우리가.
어, 집이요?
교회 길 건너야. 그래서 마지막 때는 내가 이 교회를 정하리라 이렇게 마음을 먹고 거길 지나다녔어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그, 그 길을 항상 지나가게 되지. 하루에도 몇 번씩. 마켓을 가든 뭐 은행을 가든 항상 지나다니는데,
호호.
그러면 글로
어머, 교회가 이렇게 보일수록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
네.
개나 고양이가 자기들 좋아하는 사람을 알아.
지 주인.
어머, 어머,
얘는 잠도 안 자고 지켜요. 얘가 자면 옆에서 밤새도록
실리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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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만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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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걔가.
아, 그런 애가 있구나.
얘가 어디 나갔다 오잖아요. 남편하고 같이 있다가 그냥 바람처럼 날아가요.
어.
대문으로.
근데 지금 우리가 무슨 소리 하는지 아세요?
개소리야.
개소리야. 이거, 이거 완전히 개소리가 완전히 개판이야. <laughs>
아유,
여기다.
아니 여기 저게 완전히 spoil 돼서 그래.
쟤는요, 밤새 지켜요. 아니, 밤새 지켜.
지가 사람인 줄 알아요?
잠도 안 자요.
네?
아름이
어.
지가 사람인 줄 알아.
옆에서
응.
누가 지나가면 아름이 건드릴까봐.
우리, 그래서 바깥에 나가면 모든 개가 지 원수야, 쟤, 우리 개는.
딴 애들하고도 안 놀아요?
아유, 안 놀죠. 바깥에 나가면 뭐, 그럼.
지금도 있어요? 아, 그 딸 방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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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그 애기들은요?
그래가지고, 어?
딸이 애기들 있잖아.
예, 둘 있어요.
걔네한텐 질투 안 내요?
아유, 내지, 네. 걔는 막, 걔는 우리 딸밖에 몰라.
물지는 않아? 애기들을?
방 하고 한 달려들라고 그래.
으르렁 대죠. 근데 난 안 볼 때는 무조건 때려.
어, 으르렁거려.
장로님들 덕분에 좋은 구경하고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돌덩이 치면 나는 일날까 봐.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아까 그 우리 고기 굽던 그거를 위에다 덮을까 봐.
자,
예, 예. 아, 괜찮아, 괜찮아.
교육 잘 받았어요.
네.
해드려야지.
안녕히 가세요.
음, 한마디 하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for inviting me here today.
잊어버렸던 추억인데.
I had a great time. Uh, I hope you have a nice evening and I hope that you see some shooting stars.
기회 있으면 한 번 더 올게요.
Thank you.
네.
<laughs>